대통령실에선 교육부의 책임을 떠넘기는 듯한 발언이 나왔습니다. 장관의 소통이 서툴렀던 측면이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. 글쎄요, 교육부만의 문제는 아니겠죠. 대통령실은 만 5세 입학 추진을 백지화할 가능성도 다시 시사했습니다. 최수연 기자입니다.
이틀 전 좋은 정책도 국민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고 했던 대통령실. 오늘은 좀 더 나아가 보다 직설적으로 백지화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
많은 국민들이 좀 반대하거나 좀 부정적이면 안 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.
그렇습니다. 그거는 정책이라는 것은 국민들이 바라지 않는 정책이 시행될 수가 없지요.
어, 예. 음,
거센 비판에 직면한 만 5세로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낮추는 학제 개편안의 폐기 가능성을 재차 시사한 겁니다. 그런데 혼란의 책임은 교육부 탓으로 돌렸습니다. 특히 박순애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의 소통 문제를 지적했습니다.
교육부 장관이 대통령 업무보고하는 데서 이런 부분 등이 이런 여러 가지 필요하고 공허하지 필요한 것 등이 좀 사상된 채 소통에 있어서 이렇게 서툴렀던 측면이 있고요.
예.
대통령실은 교육개혁의 수단 중 하나로 취학 연령 하향이 제시된 건데 해당 사안만 잘못 부각됐다는 입장입니다. 하지만 대통령실 역시 이러한 혼란을 야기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. 윤 대통령이 교육부 업무보고에서 취학 연령을 1년 앞당기는 방안을 신속히 강구하기 바란다고 지시했다고 대통령실이 공식 브리핑을 통해 밝혔었기 때문입니다. 애초에 대통령실 내부적으로 제대로 조율이 안 된 채 윤 대통령의 메시지가 나가면서 사태를 키웠다는 지적입니다. 민주당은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.
사회적 합의도 없이 만 5세 초등 입학을 발표한 것도 문제지만 이를 덜컹 수용한 대통령의 인식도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.
민주당은 긴급 토론회와 기자회견 등을 열며 박 장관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. JTBC 최수연입니다.